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큰돌입니다. 자, 이번에 프로그래머스 이공이삼 데브매칭 백엔드 개발자 상반기 어, 채용 공고가 열렸죠. 그쵸? 사실은 저희가 이제 공채가 줄어들다 보니까 이러한 수시 채용 같은 게 정말 메리트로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뭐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가릴 게 없다. 네, 지금은 가릴 게 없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데브매칭 정말 좋은 기회니까 만약에 백엔드 개발자다 그러면은 뭐 한번 지원해 보시는 거. 신입이라면 당연히 지원해야 되고 경력이라면 한번 여기로 이직해 볼까? 라고 하면서 지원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백엔드 개발자의 채용 공고 목록 중에서 괜찮은 기업을 고르는 팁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뭐 쿠팡, 몰로코 정말 유명한 기업들도 많지만 굉장히 좀 알지 못하는 그런 스타트업들도 많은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러면 그런 스타트업들 중에서 어떻게 좋은 기업을 찾아야 하는가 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 텐데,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 딱 그냥 딱 네 가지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뭐냐면 투자, 매출, 그리고 C레벨, 그러니까 씨티오, 씨이오겠죠? 그리고 아이템. 이 네 가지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투자는 뭐냐면, 그러니까 스타트업은 투자를 받거든요. 투자를 받을 때 한 뭐 Pre-A, A, B, C 뭐 이렇게 쭉 들어가요. 쭉 들어가는데 Pre-A 같은 경우는 엔젤 투자가 들어가고 시제품이 아직 완성되지 않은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Pre-A 수준의 스타트업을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그 스타트업의 최초의 프로토타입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쵸? 자, A는 시제품이 완성된 단계입니다. 얘는 투자 규모가 이십에서 오십억 정도 수준이에요. 그리고 B 같은 경우는 오십억 이상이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십억을 투자받았다 그러면은 시리즈 B 단계다라고 보시면 되고, 시리즈 B 같은 경우는 오십에서 오십, 오백억입니다. 오백억, 오백억 수준의 투자를 받을 때 B라고 하는 겁니다. C는 뭐 그 이상을 뜻하는 거고요. 어, 당근마켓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시리즈 D 투자 유치를 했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시리즈 B 이상부터는 그냥, 그러니까 시리즈 C 이상부터는 그냥 아, 얘네들은 중견기업이구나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럼 우리가 스타트업을 봤을 때 뭐 A, B, C 이 정도면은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요. A만 해도 괜찮다. 근데 Pre-A는 조금 불안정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야수의 심장이다 그러면은 Pre-A도 괜찮은 거죠. 그러니까 같이, 그러니까 Pre-A로, Pre-A로 하게 되면은 조금 더 뭐 스톡 옵션이나 이런 주가나 뭐 그런 것들도 많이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건데, 저는 Pre-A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고, 왜냐면 조금 더 너무 불안하거든요. 그러니까 월급을 못 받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은 A부터 이렇게 가는 게 좋고, 투자 금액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 그런 거를 참고해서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두 번째는 매출인데, 이거 여러분 투자를 안 받는 회사도 좀 많아요.
그러니까 뭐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투자를 받지 않고 자신의 회사의 그 매출로만 회사를 운영하는 회사들도 있어요. 왜냐면 투자는 여러분, 투자는 내 회사, 우리 어비스라는 회사에, 우리 어비스라는 회사가 발행한 주식이 백이라고 했을 때 여기서 십을 떼어주는 거예요. 십을 떼어주고 그것만큼 어떠한 돈을 투자해줘라는 건데, 이러한 게 싫으면은 그냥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냥 매출로만. 회사가 매출이 잘 나오면은 그걸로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출. 그러니까 투자를 못 받아도 돼요. 그러니까 매출이 크면은 투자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시리즈 A, B, C가 아니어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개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서 어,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이러한 정보는 여러분 더 브이씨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이거 회원가입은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무료로 회원가입 하시면 되고, 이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뭐 지금 보시면 에이비 일팔공도 한번 쳐보시면은 그 프로그래머스에 뜬 그런 기업인데 에이비 일팔공도 쳐보면은 음, 느리죠. 네, 느립니다. 자, 이렇게 뜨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얘는 이런 식으로 아, 이렇게 받았다라고 뜨잖아, 그쵸? 이거를 참고해서 뭐 물론 뉴스 같은 것도 참도, 참고해도 되지만 이런 식으로 이 사이트를 통해서 참고하면은 몇 년 투자를 받았는지 등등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걸 해주시고, 그리고 씨티오와 씨이오도 중요해요. 어? 얘네들이 과연 어떤 사람인가, 얘네들 믿을 만한 사람인가 라고 보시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네 번째는 아이템입니다. 사실은 신입 개발자라면, 경력 개발자는 좀 다를 수도 있지만 보통의 신입 개발자면은 자기가 뭘 만들고 싶은지 그게 사실은 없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이템은 좀 우선순위가 좀 딸리지만 내가 만들고 싶은 거, 결국에는 여러분들 개발자는 뭔가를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내가 만들고 싶은 것과 회사가 만드는 것이 조금 더 이렇게 일치할 때 조금 더 재밌게 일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회사가 뭘 만드는지라는 것도 파악을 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네 가지를 기반으로 고르시면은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을 <laughs> 할 수가 있고, 제가 만약에 이 프로그래머스 이번에 열린 데브매칭에서 한 가지 기업을 뽑으라면 바로 저는 에임을 추천을 드립니다. 에임이요. 지금 보시면은 에임 이렇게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뽑고 있죠. 그쵸? 에임은요, 핀테크 기업 중에서 굉장히 유명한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뭐 하나를 예시를 들자면은 이 에임은요, 일조를 관리해요. 자, 스타트업이요, 여러분들의 돈을 다 모아서 일조를 운영한다니까요. 어? 그냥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냥 대단한 사람이에요. 대단한 사람들이고, 이러한 에임, 음? 핀테크 업체 중에서 저도 핀테크를 지금 하고 있고 아마 이제 내년에 채용을 하고 내년에 본격적으로 투자를 받고 그런 걸 하겠지만, 제가 핀테크 스타트업으로서 에임 이런 회사를 되게 존경해요. 진짜 좋거든요. 어? 이거 보시면은 뉴스 같은 거 쳐보시면은 진짜 지금 보면은 뭐 일 대일 자산 절세 솔루션도 나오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사업도 확장하면서 일조 이상의 지금 자산을 관리하고 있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사용자 백만 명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사용자 수도 많고 계약 금액도 많고. 네. 근데 이 에임 같은 경우는 투자를 받나? 보면은 네, 이렇게 이제 에임을 들어가게 되면은, 자, 이 A 같은 경우는 지금 pre-A, 그러니까 투자를 안 받았죠. 왜? 아니, 일 조를 관리하는데 투자를 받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매출이 타당하면은, 매출이 크면은 투자를 그렇게 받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매출과 투자를 다 좀 비교해보고 하는 게 좋다라는 거고, 에임이라는 회사, 제가 이 회사 중에서 가장 추천하는 회사니까 뭐 지원하실 분들은 지원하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해서 프로그래머스 데브 매칭에서 좀 괜찮은 회사 고르는 팁, 투자, 매출, 씨티오, 씨이오, 그리고 아이템, 이렇게 네 가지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그리고 에임이라는 회사를 추천해봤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녕히 계시랍니까?